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 제품은 사라사 그랜드 빈티지란 제품이고 블루블랙 컬러 제품이에요. 이 제품에 인쇄를 하면, 레이저 인쇄를 하면 이런 느낌으로 나옵니다. 이 폰트는 잉크 리퀴드라는 폰트이고, 이게 J나 뭐 대문자가 J가 들어가고 소문자 J가 들어가서 폰트 사이즈는 3.4인데도 좀 살짝 작은 느낌이긴 합니다. 이런 느낌이니까 참고 한번 해보셔요. 이 사라사 빈티지라는 제품이 선물용으로 많이 저희가 나가고 있는 이유가, 레이저 인쇄 이렇게 저희가 해드리고 이 포장 케이스에 넣어서 이렇게 딱 해서 보내드립니다. 받으시는 분들이 참 기분 좋죠. 이런 느낌이면 새거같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. 아무튼 이 제품 레이저 인쇄 하시는 분들은 이런 느낌으로 나가니까 인쇄하시는 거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